네, generator들 중에 이제 마지막 object이죠. 로프트라고 하는 nurbs generator인데, 얘는 재료를 뭐 굳이 몇 가지라고 정의해 놓진 않습니다. 최소한 두 개 이상의 뭐 백 개든 이백 개든 어, 얘가 가지고 있는 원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면이 모양이 다른 이런 spline들이 이어지더라도 그 중간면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어 붙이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각기 다른 모양의 spline을 차례대로 로프트 아래다가 child를 시켜주게 되면 로프트는 그 입체를 최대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모양을 참조해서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로프트 밑으로 child되는, child 되는 이 재료의 순서를 지금 저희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맞춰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예상하는 덩어리의 진행 방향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어진다면 로프트 아래로 child 되는 재료의 순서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만 이렇게 잘 위치가 되어 있다면 로프트는 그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덩어리로 표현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이런 특징을 좀 응용을 해보면 어, 꼭 이렇게 어떤 대칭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object들 뿐만 아니라 어, 저희가 로프트에 대한 reference를 좀 살펴보면 조금은 비대칭을 가지고 있는 혹은 조금 더 unique한 어떤 shape을 가지고 있는 object들도 충분히 디자인을 접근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잔도 spline의 재료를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원으로 그려주고 육각면을 뭐 두 번째 spline 이렇게 걸어주고 또 세 번째는 뭐 이런 식으로 걸어주고 밑면은 또 조금 작은 모양의 spline으로 이렇게 걸어주고, 그래서 총 뭐 일, 이, 삼, 사, 네 개의 spline을 만들어주게 되면 이런 볼륨을 가지고 있는 덩어리도 뭐 쉽게 나올 수가 있겠고요. 뭐 조금 더 다른 reference를 예를 들어 보면 뭐 이렇게 뭐 저희가 lathe로 접근할 수 있을 법하지만 살짝 비대칭인 이런 아이들도 뭐 물론 polygon으로도 extrude를 해 나가면서 뭐 전편집을 해서도 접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원래 얘가 대칭 구조였다라고 하면 뭐 이런 식의 spline 작업을 해서 삼백육십 도로 돌리게 되면 이렇게 생긴 입체물이 생기겠죠. 하지만 지금은 약간의 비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차라리 spline을 하나 만들어주고 복사해서 여기다 걸어주고 여기다가 하나를 걸어주고 밑에다가 하나를 걸어주면 뭐 이런 식의 볼륨을 로프트가 알아서 걸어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의 어, generator가 바로 로프트입니다.
그래서 조금 하나만 더 살펴볼까요? 뭐 요 같은 경우는 저희 예제에서 비슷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 뭐 이런 경우에도 위에 있는 spline이 하나가 이렇게 약간의 웨이브를 가지고 있고, 뭐 목 부분에 조금 작은 스케일의 spline이 있고, 이렇게 확 벌어지는 큰 스케일의 spline이 또 있고, 또 이렇게 다물어주는 하나의 spline이 있다면 이런 식의 부드러운 면의 변화도 충분히 로프트를 통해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개념의 object입니다. 네. 그래서 reference를 보시고 어, 아, 이런 접근을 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감을 한번 느끼시고 예제 파일을 한번 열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로프트는 어, 지금 이 중간과 중간 면들을 최대하게 부드럽게, 최대한 부드럽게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만약 중간 지점을 어, 조금 linear하게 이렇게 각진 타입으로 만약에 디자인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뭐 여기에서 저희가 subdivision에서 뭐 vertex와 vertex 간격이 좁으면 날카롭게 엣지, 엣지 표현이 된다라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로프트도 거의 비슷한 개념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서클을 하나 추가를 하셔가지고 아주 작은 간격을 두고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게 되면 로프트는 그 사이의 간격을 네, 변화를 더 이상 이렇게 크게 둥글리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pline과 spline 재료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게 되면 이렇게 linear한 중간면을 표현하는 그런 특징에 어, 재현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당연히 이 간격이 벌어지게 되면 벌어지는 만큼 훨씬 부드러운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특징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 조금 의도에 맞게 좀 엣지가 있어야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spline을 좁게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linear한 볼륨을 하실 수가 있겠고, 뭐 이런 것들을 꼭 대칭이 아니라 옆으로 이런 식으로 옮겨주거나 혹은 로테이션 시켜주더라도 뭐 충분히 이런 비대칭 구조의 볼륨을 얼마든지 여러분들 의도에 맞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좀 가능성이 아주 큰 그런 generator고요. 음, reference에 있었던 그 항아리를 이렇게 보시면은 재료가 이런 식으로 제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좀 엣지가 잡혀 있어야 하는 그런 부분들에는 좀 좁은 간격으로 spline들이 반복이 되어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원형인 것 같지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웨이브로 표현되고 있는 이런 구조는 뭐 일단 그렇게 서클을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얘가 로프트로 만들어지는 덩어리감을 보시면 이렇게 베이스가 나오게 되고, 좀 이렇게 각져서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는 부분들은 subdivision surface를 적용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처리를 한다면 렌더링을 했을 때에 아주 부드러운 표면의 어, 마무리, quality를 높여서 볼 수 있는 그런 마무리 작업이 subdivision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접근이 될 수가 있겠고, 그 기본적인 base mesh는 로프트로 이렇게 쌓아 올리듯이 스플라인 재료로 해서 뭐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원형 구조인데 이렇게 웨이브 구조로 디자인을 하는 건 일일이 그리는 거는 저렇게 이렇게 탄탄한 볼륨이 나오질 않거든요. 규칙적인 볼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서클을 하나 만드셔서 어, 서클을 만들 때도 웬만하면 저희가 top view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top view에서 만들어서 editable에서 포인트 모드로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기준점이 네 개뿐이 없죠. 그래서 네 개뿐이 없을 때는 저런 웨이브를 표현하기가 좀 편집점이 부족한 상태라서 얘를 오른 클릭하셔서 subdivide를 해주게 되면 한 번씩 더 분할을 한 것처럼 해서 편집점이 추가가 됩니다. 사이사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가된 편집점을 십자 형태의 부분만 선택하셔서 살짝만 들어 올리시게 되면 아까 보셨던 그런 reference에서 나오는 그런 웨이브 커브를 아주 손쉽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커브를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커브를 만들어서 이런 예제에 있는 spline을 표현을 해본 건데, 여러분들도 뭐 따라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네, 재현을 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주의하실 거는 얘를 순서대로만 차례차례 잘 섞이지 않게 순서만 지켜주신다면 로프트로 그 덩어리가 아주 쉽게 만들어지고, 뭐 조금은 이렇게 각져 있는 모습은 나중에 subdivision surface로 마무리해서 quality를 올린다. 뭐 이런 관점에서 이제 모델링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프트도 뭐 전혀 어렵지 않죠. 뭐 구조가 이제 지금 spline의 개수가 좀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 듯 하지만 여러분들도 그 구조를 이렇게 분석해 가면서 spline으로 이제 모양을 잡아가는 거죠. 이제 아, 얘의 단면이 이런 spline이어야 하는구나. 뭐 그런 식으로 읽어가면서 저희가 그 reference에서 spline을 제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뭐 얘, 이런 아이들도 뭐 만들어 본다고 하면 원형의 spline들이 지금 이렇게 엣지 잡혀 있는 부분들의 기울기와 스케일로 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런 spline들이 위치해 있고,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들은 또 작은 spline들이 좀 너무 이렇게 바짝 붙지 않은 위치에 이렇게 작은 스케일로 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걸쳐 있다면 이런 식으로 오목하게 들어가는 볼륨도 표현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실 겁니다. 이런 것들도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저희는 뭐 예제는 이 정도로 참고해서 로프트에 대한 기본 개념을 설명을 해봤습니다. 네. 뭐 이제 슬슬 이제 뭔가가 이제 모델링이 막 이제 재미가 붙어야 하는 그런 시점인데, 뭐 막상 또 이렇게 기능들을 막 익혀도 내가 하고 싶은 건 막상 이렇게 금방 만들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실제 모델링 하게 되는 예제 중심의 콘텐츠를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 뭐 기본적인 기능들은 이제 참고 삼아서 이렇게 되돌아보는 용도로 사용을 좀 해보시고, 앞으로 이제 또 준비하는 그런 케이스 스터디 중심의 영상들을 통해서 뭐 다양한 모델링, 모델링 접근 방식 뭐 그런 것들도 재밌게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